시월 이십이일 손잡는교회 아침밥상 모임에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주께서 오늘도 새날 주셔서 말씀으로 우리 안에 생기를 불어넣어 산 소망으로 오늘도 살아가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다같이 사도신경 하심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십육 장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찬송드리겠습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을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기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와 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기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뜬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을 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막대기 하나를 가져다가 그 위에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이라 쓰고, 또 다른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 그 위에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쓰고, 그 막대기들을 서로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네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네 민족이 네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뜻인지 우리에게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거든 너는 곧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에브라임의 손에 있는 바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지파들의 막대기를 가져다가 유다의 막대기에 붙여서 한 막대기가 되게 한즉 내 손에서 하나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그 글쓴 막대기들을 무리의 눈앞에서 손에 잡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잡혀간 여러 나라에서 인도하며 그 사방에서 모아서 그 고국 땅으로 돌아가게 하고 그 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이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이지 아니할지라. 그들이 그 우상들과 가증한 물건과 그 모든 죄악으로 더 이상 자신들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범죄한 모든 처소에서 구원하여 정결하게 한즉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 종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되리니 그들 모두에게 한 목자가 있을 것이라. 그들이 내 규례를 준수하고 내 율례를 지켜 행하며 내가 내 종 야곱에게 준 땅 곧 그의 조상들이 거주하던 땅에 그들이 거주하되 그들과 그들의 자자손손이 영원히 거기에 거주할 것이요 내 종 다윗이 영원히 그들의 왕이 되리라.
내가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세워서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하고 또 그들을 견고하고 번성하게 하며 내 성소를 그 가운데 세워서 영원히 이루게 하리니 내 처소가 그들 가운데 있을 것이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내 성소가 영원토록 그들 가운데 있으리니 내가 이스라엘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을 열국이 알리라 하셨다 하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생기가 마른 뼈에 들어가도록 말씀으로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생명을 일으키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에게도 성령님이 거하셔서 말씀을 따라 살도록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사는 유일한 힘과 방향은 성령님을 의지하여 말씀에 순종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에스겔 삼십칠 장 후반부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많죠. 앞에서 심판에 대해서 말씀했다면 후반부에 대해서는 회복에 대한 말씀으로 에스겔에게 전해주었습니다. 부러운 것은 하나님과 에스겔 사이에 말씀으로 소통하는 그 내용이 어, 말씀을 읽으면서 참 부럽다라는 느낌도 가졌습니다. 여러분도 동의하시죠? 말씀으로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볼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바로 말씀이라는 것. 우리가 여기에 부러움을 <laughs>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십육 절 이하부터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또 전하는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 와서 유다, 남쪽 유다를 말하고 요셉이라고 하는 것은 북쪽 이스라엘을 말하는데 이 두 나라가 과거에 나눠졌었잖아요. 솔로몬 이후에. 그런데 바벨론 포로지에서 다시 고국으로 돌아갈 때는 하나로 합치겠다라는 말씀을 받습니다. 여기서 이 막대기라고 하는 이 말은 히브리어 단어 에츠라고 단어를 씁니다. 이 에츠라는 말은 우상과 관련해서 쓰여진 단어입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나눠진 이유는 우상 숭배로 각각 나라들이 부정하게 되었기 때문에 나눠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칠십 년이 지나고 나서 원래대로 하나의 나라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걸 십구 절에 보면 나와 있죠. 요셉의 지파 그리고 남쪽 유다 이들을 가리킨다고 말씀을 드렸죠. 두 나라가 붙어서 하나가 되리라고 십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는 하나를 두 개로 나눕니다. 서로 뜻이 맞지 않으니까 갈라지거나 부러지거나 끊어집니다. 그러나 주님은 둘을 하나로 합치십니다. 오직 주님 안에 거하여서 한 몸을 이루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이십 절 이하에서 에스겔에게 또 말씀이 임하지요. 여기서 고국으로 돌아간대요. 이십이 절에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어지지 아니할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나라를 막대기에 비유했는데 하나로 붙여서 주의 손에 붙잡히게 하신대요. 그래서 주님이 이 나라를 놓지 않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제는 이 나라를 통치하셔서 더 이상 죄를 짓게 하지 않겠다, 수치를 당하게 하지 않겠다, 이 두 나라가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게 될 것이라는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너무나 놀라운 축복이지 않습니까? 우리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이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이지 아니할지라. 그들이 그 우상과 가증한 물건과 그 모든 죄악으로 더 이상 자신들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범죄한 모든 처소에서 구원하여 정결하게 한즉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여기서 그들은 내 백성이라 할 때 나눠진 두 나라가 하나가 된 나라를 말하고 있죠. 하나님의 백성으로 품어주셨고 하나님은 이제는 한 나라의 하나님으로, 하나의 나라로 하나님과 나라가 언약을 맺어 그런 관계를 다시 회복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미래에 약속하신 메시아의 통치를 받는 백성들이 우상으로 더럽히지 않고 죄를 짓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언약은 화평의 언약으로 영원토록 번성하게 하시며 성소 안에서 더욱 친밀하게 교제를 나누어 결국 거룩하게 하도록 거룩하게 하신 하나님을 열국에 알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며 끝이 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죄는 두 개로 나누어집니다. 그러나 주님은 둘을 하나로 연합시키십니다. 단체로 하는 운동 경기들이 굉장히 많죠. 뭐 축구도 있고 농구도 있고 야구도 있고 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이 운동 경기들이 한 팀, 그러니까 선수들이 한 마음으로 함께 같은 목적을 위해 뛰지 않으면 그만큼 힘을 못 쓴다라는 것이죠. 경기를 보아도 경기의 내용, 그리고 얼마나 팀이 한 뜻이 되어 하나가 되어서 경기에 임할 때 승패가 결정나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주님과 내가 하나가 되어서 주님으로부터 이루어지는 너와 나의 관계도 주께서 회복하게 하시고 그 모든 소통이 즐거운 일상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가 되는 게 중요해요. 하나가 되는 것. 부부도 하나가 되고 부모와 자녀도 하나가 되는 진정한 세상적인 그 감정으로 인한 하나가 아니라 먼저 주님이 맺어주신 관계 속에서 어, 뜻을 이루어가는 한 몸으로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축복이고 그 속에 일상이 너무나도 소중하고 감사함을 느끼며 하나님이 그렇게 은혜 주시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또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끊어진 관계가 있, 있었다면 주 안에서 하나 되어 함께 주님의 통치를 받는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가정, 직장, 삶의 자리 곳곳에 예수님을 중심으로 주님과의 화평, 그리고 너와 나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화평이 어, 영원토록 영원토록 끊어지지 않고 화평이 죄를 이기는 진정한 승리를 맛보며 오늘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주셔서 옛 것을 지나가고 새 은혜로 새 언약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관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죄는 우리와의 관계를 끊어버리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도 어긋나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어긋난 것도 하나가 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죄를 완전히 끊게, 끊게 하셔서 주님과 한 몸을 이루는 진정한 승리를 맛보며 경험하게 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각 사람을 통하여서 관계가 회복되게 하시고 그 관계를 통해 영원한 언약 속에 화평을 누리는 그런 약속을 실제적으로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추운 날씨이고 점점 해는 짧아져가는 이 계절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속사람은 주님의 빛 가운데 온전하게 거하여 주님 나라 가운데 빛나는 존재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은혜로 덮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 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 밤 아홉 시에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어, 마음을 모아 참석해 주셔서 기도하며 주님 앞에 한 몸이 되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따 저녁 아홉 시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